밤나무가 밤이 많이 달렸나 어찌됐나 밤고생이가 안 보이네. 여기에 만두 아줌마 집 호박 호박꽃이 폈습니다. 호박꽃이. 어, 이게 뱀이 나올까봐 여기서 찍어야 되겠다. 넘어지면 또 어떡하려고 일어나서.
아, 이거 붙잡잖아요. 이거 붙잡.
예?
이거 붙잡으면 돼.
이제 일어나서 댕기네.
아, 이렇게 붙잡으면 돼.
예?
한쪽 손을 붙잡고 한쪽 손을.
그래, 일어나 댕기는구만. 뭘
아이, 그 전에 뭐 안 댕겨서 그 전에도 이렇게 붙잡고 댕겼지요.
붙잡으면 다닐 수 있고.
그러면 못 붙잡으면 못 댕기고.
근데 방 안에서 넘어지는 건 그래도 괜찮은데
아, 그러면 방 안에서 넘어지는 건 아무것도 아니지.
그걸 왜 꺼내요?
아니, 이거 한번 잡수보라고. 이게 그때 감빵하고 이거하고 차이 차이라고.
예?
이거는 과사면 옥구십오 년 그래. 이거 한 개 사와서 내가 이거,
그게 그걸 언제 사왔어요?
아이, 그, 그, 아줌마 보고 좀 다 달라 그랬지.
요양보호사분 보고.
응.
이건 다른 건빵이라고.
아유, 건빵이 똑같은 건빵이지. 건빵인데.
이거는 얼마 주고 샀는데?
그래서 이게 만 이천 원이고, 그, 저, 저거는 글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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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가지 써서 이만 원.
이거는 만 이천 원. 그거는 바가지 써서 이만 원.
이거, 이거 한번 잡으세요. 엄청 더 꼬시고 맛있어요. 저거하고 이거하고 뭐 맛이 천차이.
아니, 만 팔천 원, 이, 아, 만 이천 원, 이만 원.
어, 그러니까 팔천 원 차이잖아.
건빵 한 봉지에 팔천 원 차이 나는 건빵이 세상에, 지구상에 있나?
근데 그거는, 그건 정말로, 그 아저씨가 그 우리 집, 우리 옆에 와서 장사를 하는데 그, 그 왜 뚱띠, 근데 그걸 하잖아요.
예. 예.
근데 그렇게 하면 지 장사 못 해 먹은, 내가 자, 댕길 때면 이거, 이거 한 개 팔천 원이라면 돈이 얼마예요, 그게.
근데 색깔이 약간 다른데? 아니, 푸대, 푸대 색깔이.
아니, 이거 좀, 아, 그래, 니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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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거 가지고 잡숴봐요.
이거는 빨간색이나 뭐. 예.
이거는 이게 내놓기만 하면 안에 이게 들었더라고, 이게 비용종이가.
이 습기가 안 차나?
아, 아이, 쉽게 안 차지. 비용종이가 들었더라니까.
음,
보리건빵 이건 다 똑같은 건데, 회사가 달라서 그렇지. 근데 먹으니까 저거보다는 훨씬 더 맛있어.
음. 더 고소해요?
아, 더 고소하고 맛있어. 이것도, 아니, 이거 접어서 그렇지. 이것도, 맨, 이거. 엄청 더 고소해.
그러니 이제 일도 요래하니까 어지럽지만 않으면요.
아, 어지럽지만 안 하면, 그러니까 어지러워서 내가 병원을 가려고 그러지.
어지럽지 말아야 뭐 남자친구를 사귀든가 뭐 데이트, 데이트를 하든가 그러지.
남자친구, 진짜 그런,
어지러운데 할 수 있나?
그, 그런 거는 개똥도
아, 제가 지금 차, 찾는 중이요. 아유, 만두 아줌마한테 남, 하, 소개시켜 주려고 이제 지금 다니면서 보고 있어.
없고, 저게,
이제
아이, 시끄럽다, 떨어져.
괜찮은 남자를 하나 찾아야지.
그 십,
이래놓고 이걸 이래서 뱅뱅 돌려가지고 이거 봐, 이거 얼마나 많아. 근데 이게 사 킬로그램인가 봐. 이게 사, 삼 킬로그램인가 사 킬로그램인가 그래.
그게 어, 푸대 푸대 색깔이 약간 다르다.
삼 점 몇 킬로그램인가. 아니요, 그거 한번 씌워 잡수봐요.
백 뭐야 몇 킬로 킬로가 안 나와 있는데 사.
아니, 나왔더라고. 이, 이, 이거는, 저거는 내가 안 봤는데, 이건 보니까 삼 점, 아니, 삼 점, 그냥 삼 점 칠오던가 그러지, 아마.
음,
이래갖고, 요렇게만 놓으면은, 그만 아무래도 되겠다.
고소하다. 고소해 맛이. 예, 예, 예.
고소하지요? 아니, 저 연애보다는, 이거보다는 훨씬 더 고소해.
어. 아니 그걸 한 푸대로 언제 다 잡수려고 또 그걸 한 푸대로 사다 놨어요.
아이,
응? 저쪽에 사다 놓은 게 한 푸대 있잖아요.
다 먹었지 뭐 있어.
건빵 한 푸대를 다 잡숫다고?
응, 없어요, 봐. 없으니까.
잡수는 건 잡수는 건 잘 잡수 하여튼.
근데 요새는 잘 안 먹어.
아, 그 이제 제가 안 올라와 갖고 밥맛이 떨어져서 그렇지.
요새,
제가 올라와야지 잘 잡수. 아, 그 희한하대만도 하지만은. 어.
에이, 떠들어 붙이니, 씨.
떠들어 붙인다고? 조금만 기다려. 제가 남자를 지금 찾고 있어. 어. 대머리 안 까진 사람으로 지금 찾는 중이야.
아이고, 아이, 김치국물을 좀 가져와서 밥을 해, 먹어요.
대머리가 안 까진 사람을 골라 찾아갖고 만두아줌마 소개시켜드리려고 지금 열심히 다니면서 보고 있는 중이야. 응. 저 한, 한, 한 양반이 있는데 술은 너무 많이 잡숴갖고 그 양반은 안 되겠고. 뭐 술은 너무 마시더라고 양반. 아침부터 마셔 그 양반. 어우, 씨.
예, 새벽부터 먹는 사람 있어.
아, 그리고 또 밥은 꼭 먹대라고 <laughs> 신기하대요. 어? 아니 수, 술이 오리한데 밥은 꼭 먹어놔 속으로. 야, 그 희한하다.
그리고요, 또 술 먹는 사람이 꼭 지게 밥 먹기 전에 술을 한 잔 먹고 그래 밥 먹어.
응? 응.
그런 사람이 있어.
아이, 그, 그렇게 먹는 건 괜찮은데 그렇게 먹는 게 아니고 그라스로 그냥 한 그라스 마셔버리더라니까.
그래서 그런 술을 좀 마신다니까.
그리고 밖에 나가 일하다가요, 아, 밥 먹어야 된대. 어, 뭐, 그 술 잡수, 뭔 밥을 잡수 이랬더니 아니야 먹어야 돼.
밥을 그렇게 이제 아니 밥은 먹고 먹어야 돼.
<laughs>
술은 밥을 안 먹고 먹으면 확 경해버려요.
그러더니 뭐 호박가 하나 뚝 따오더니까 그, 그 옛날 양반들은 된장 된장찌개 <laughs> 잘 끓여. 된장찌개. 그리고 그 된장찌개가 촌에서 담근 된장 갖고 끓이면요 맛있어. 구수한 게. 그게 저게 뭐나 그 파는 파는 된장은 맛이 틀려. 맛이.
아, 틀리고 말고.
그리고 막장 맛있다 해도 그 할머니 막장을 갖다 팔았는데 내가 그걸 날 보고 저기 통이 깨져가지고는.
근데 거기 뭐 가스레인지가 다 있었네요.
이건 색가스렌지 좋은 거예요, 이거는요.
아니, 그 방에서 쓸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없으면 방에 쓰지.
그 불이 나면 어떡하려고?
불나기 뭐.
이게 뭐 가스레인지가 이래 생겼나?
이건 네 개짜리요.
뭐, 아, 이건 겨울에 방에서 쓸 써도 되겠구나.
구형이요. 응. 너도 돼서 그래서 방에 갖다 놨고 저거하고 연결된 거예요, 다 이게.
근데 만두 아줌마는 왜 하루 뿌르 방에다 안, 안, 안 쓰대? 이상하게.
아휴, 하루가 깨져갖고요. 하, 하루가 깨져서 제가 지리지는데 모르지.
예? 끝까지 하루 철물점 가서 하나 쓰, 쓰면 되지.
아, 이천 원인가 삼천 원, 어, 오천 원인가.
하루가요? 하루가 삼만 원.
예.
뭔, 뭔 이천 원짜리 하루가 어디 있어요? 삼만 원.
맞아, 이만 원인가 삼만 원 말 거예요.
난 하루 두 개 사갖고 두 개 다 어디가 잊어버리고, 하나는 저 정선 가 있고.
양철 하루요.
예?
양철 하루요.
예. 무쇠하루는 비싸.
아이, 그건 엄청 비싸지.
미사, 무쇠하루는 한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뭔 냉장고가 이렇게 깨끗해졌나?
뭐 이게 그러죠. 아유.
요양사, 요양보호사분이 청소를 싹 해놨네.
아이고, 청소 같은 소리하고.
아니, 아주 냉장고가 깨끗해졌어. 야.
드러냈으니 그렇지.
예?
먹을 거는 막 드러내고, 그리고 뭘 깨끗해지기는 뭘 깨끗해.
아니요. 아니, 제가 그 전에 맨날 와서 봤잖아요. 엄청 깨끗해졌어. 그러고, 아, 저, 저 냉장고가.
그거 꺼내지도 않았는데 뭘 그래야지.
야, 저봐 물김치도 저렇게 탁 담아놓고.
물김치 이거 저렇게 여기 밥 부치는 양반이 해도 좋은 거예요.
뭔 밥 붙이는.
요, 요, 양배추 심은, 응, 무슨 집이 저게.
군수, 군수지? 그 아줌마, 아줌마가 해도 줬구나.
그럼 이, 이것도 이, 이 만 얼마, 이 만 사천팔백 원이지만 이거 저 저기 저거 저 이게 창란젓.
그, 그게 뭔데요? 창란젓. 그거 혹시 그거 아니? 저 할머니 건 아니지?
뭔 할머니?
그 옆에 장사하는 할머니.
아니요.
그거 아니지?
이거 마트에 건데 뭘.
그걸 사갖고 오셨더라고.
아, 이것도 사고 이, 이, 이런 거 이거 계속 사다 줘서 이거 아마 세 통째인데 이게.
그런 건 오래 놔두지 말고 빨리 잡숴요.
장난젓 하고 또 저게 오징어젓 하고 또 그게 뭔 바삭바삭하는 저 그거는 뭔 알젓이던데 알이야.
예.
씹으니까 오독오독한데 그게 뭐.
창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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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나, 뭐, 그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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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치알이, 뭐, 뭐지? 그, 뭐, 또, 또또또또또또 소리 나는 거.
아니 날차린가 그래 그게. 에 또또또또
어.
이게 좀 가져.
아, 쟤는 아주 고급 음식, 음식으로 잡수네.
고급 음식보다 그 양반이 사다 줬으니까 뭐.
창란도 있고.
그리고 오징어하고 또
어. 음.
얼른 얼른 밥 잡수요. 밥 잡수. 예?
아이, 밥을 한 숟가락 먹고 내가 그러는
제가 올라와서 버벅거리면 한참 떠들어갖고 만두 아줌마가 지금 말씀을 많이 하셔서 오늘 아침에는 밥맛이 좋을 거야. 왜냐하면 사람이 막 떠들고 말을 많이 하고 밥 먹으면 맛있거든. 요새 제가 안 올라와서 말을 많이 안 해갖고 만두 아줌마가 밥맛이 없어진 거예요.
도라지, 이 도라지 씨인데 세상에.
<laughs>
도라지가 이렇게 많은데 도라지 씨를 한 개를,
저거 묵은 거 내년에 뿌려도 되는가? 도라지 씨를.
어, 작년에 한 거니까 내년에 뿌리면 되긴 되는데, 아유,
도라지 받으면 되지 뭐.
올해 다 비치었는데요. 풀씨가 앉아 안 돼서 다 받았어요.
예. 어, 저 양반이 받았어요?
아이, 다, 그, 저게, 저걸 했다니. 이제, 저, 씨 꺼서 다는 한 게.
아유, 넘어지면 어떡하려고. 저, 이리 줘, 그거 이리 줘, 물김치 이리 줘.
조금, 그러면 먹어서
그 앉아 계세요. 제가, 제가 차려드릴 테니까. 넘어져, 넘어져.
괜찮아.
아니, 저, 그 앉아 계시라고. 그 넘어져 밥상 다 엎을라. 그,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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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래가 내, 내려가 계시라고. 제가, 제가 갖다 드릴게. 저, 절로 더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넘어져도 괜찮고, 그거, 그거는 자빠져도 뭐 넘어져도 아무 상관없어.
아유, 하나 더. 아, 부치겠다. 밥 떠가졌어.
아, 저는 먹었어요. 저는 안 먹어, 안 먹어. 저, 저, 저 집에서 한 그릇 먹고 왔어요.
저게,
밥.
이게, 이 물김치 잡숴봐. 물김치 심는 게 맛있더라.